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유튜브 댓글 내용을 정말 오랜만에 봤는데요. 이런 내용이 있어서 답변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사는 건 어디서 살 수 있는 건가요? 항상 보고 있지만 왜 이리 싸게 설명을 하시는지 매장 위치 소개 좀 시켜주세요. 이런 댓글인데요. 저는 항상 평균 할부 원금을 토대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보다 저렴할 수도 있고요. 일부 지역보다 비쌀 수도 있습니다. 지역에 따라 그리고 구입하는 요일에 따라 시간에 따라 할부 원금이 다르게 적용이 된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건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곳의 위치를 알려달라 이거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판매를 하지 않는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통해 했고 사무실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으면 정말 죄송하다고 판매를 할 수 없다고 정중하게 거절을 합니다. 제가 판매를 하지 않는 이유는 신고입니다. 판매를 하지 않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동종업계 사람들이 그냥 이유 없이 신고를 합니다. 신고가 누적되면 당연히 방통위에서 그리고 카이트에서 매장에 와서 그냥 매장을 뒤집고 갑니다. 컴퓨터 다 털리고요. 문제가 있는 서류 파일들이 나오면 페널티가 적용이 됩니다. 페널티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요. 벌금이 가장 많고요. 영업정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두 번 정도 방통위 카이트에서 매장에 왔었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 판매가 일체 없었다, 아무런 조치 없이 그냥 넘어갔습니다. 저는 판매를 하지 않았으니까 그냥 넘어갈 수 있었지만요. 다른 곳은 조금 다릅니다. 휴대폰 성지, 그리고 준성지, 그리고 매장 지원을 많이 해주는 판매점 경우에는 고객들에게 지원을 꽤 많이 해줍니다. 방통위 가이드라인, 공시지원금 추가 15% 이상이 넘어가면 불법 보조금 지원이기 때문에 걸리면 페널티가 장난이 아닙니다. 구매자들은 그냥 휴대폰 한 대 저렴하게 구입을 하면 끝이지만 휴대폰 성지 저렴하게 판매하는 곳들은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적인 위치를 알려드리지 못하는 겁니다. 정확한 위치를 알고 싶은 분들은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에 방문해서 지역별 시세표를 보고 원하는 곳에 오픈톡을 해서 좌표를 받아 방문을 해야 하는 겁니다. 좌표를 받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요. 그건 고객분들이 알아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좌표 받는 걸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아니라서요. 판매자와 잘 협의를 해서 위치를 확인하면 되는 겁니다. 제가 위치를 알려주지 않는 이유 이제 조금 이해가 되시겠죠? 참고해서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할부 원금 경우에는 휴대폰 성지에서 판매되고 있는 금액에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제 영상을 보고 휴대폰을 구입하시면 휴대폰을 정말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요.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현재 고객분들, 구독자분들이 원하는 휴대폰이 얼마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지 이것만 확인하고 착한 가격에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